일단 우리가 진짜 다 같이 기쁨에 축하를 해야 될 게 수지 씨가 얼마 전에 엄마가 됐습니다. 예. 아, 축하해요. 아들 낳았어요, 그죠?
맞아요.
아들 잘 크고 있어요?
네, 지금 너무 잘 크고 있고 또래들에 비해서 많이 커요.
괜찮아?
네.
좋네.
<laughs> 그래서
아니, 애기는 누구를 더 닮았어요?
그러니까 처음에 나왔을 때는 남편 얼굴이 있어서 오, 닮았다 했는데 점점 점점 이제 아기가 커지면서 오, 나를 닮았구나. 또 우유를 달라고 우네.
아유, 최고지, 진짜. 아, 건강한 게 더 좋아요, 맞아. 근데 이 애기를 돌보려면 이 체력이 좋아야 되는데, 아니, 오늘 또 꼭 한우를 타겠다 이런 각오를 했다고요?
왜냐하면 제가 지난번에 나왔을 때 1단계 떨어졌거든요.
맞아요.
그래서 한우를 못 탔어. 근데 오늘 뭐라도 들고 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오늘 미안합니다.
과연
그래요.
한우 좀 가져가겠습니다.
봅시다.
아하. 자, 첫 번째 문제입니다. 문장 완성하기가 되겠습니다. 문장 완성하기.
문장 완성?
예. 화면을 보고요. 보기에 있는 글자를 빈칸에 넣어서 문장을 완성해 주면 되겠습니다. 예.
네.
자, 문제 나갑니다.
정답.
먼저 있었어요. 자, 시간 많이 못 드려요. 5초 들어갑니다.
떡볶이. 아하.
자, 3초. 시간 다 됐어요.
선생님으로.
정답!
예, 이수지.
정답!
예, 이수지.
점심으로 분식점에서 떡볶이를 사 먹었습니다. 분식점에서 떡볶이를 사 먹었습니다.
분식점?
자, 아닙니다.
정답!
자, 아닙니다.
정답! 정답!
자, 파울로. 자, 과연
점심으로
그렇지.
5초. 시간 다 됐어요.
포장마차.
예.
포장마차.
다 됐어요. 예, 안 돼요.
정답!
예.
왔다.
자,
정답! 점심으로 분식집에서 떡볶이를 사 먹었습니다.
그렇죠.
아니죠.
정답입니다. 정답입니다. 그렇죠.
오!
분식집인데 아까 분식점이라고 그랬어요. 그렇죠. 예. 근데 파울로는 놀라운 게 포장마차자가 한 글자도 없는데 왜? 어디서 포장마차? 어제 포장마차 갔어?
포장마차.
좋습니다. 잘 맞추면서 갑니다. 2단계.